안녕하세요. 역학 유튜버 이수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또 이제 역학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 거냐면, 내가 배우자 복이 없는 사람일 때 어떠한 상대를 만나면 괜찮을까? 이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굉장히 이 내용은요, 재밌기도 하지만 굉장히 무서운 얘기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제 여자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볼게요. 사주상에서 관의 덕이 없다면, 그 관이라는 건 여자에게 뭐냐면 배우자가 되는데요. 그 덕이 없다면 실제로 좋은 사람을 만나기도 어렵지만 만난다 하여도 그 우주의 질서와 법칙, 즉 자신의 사주의 어떤 운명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멀쩡한 상대도 이상하게 변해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렬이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배우자 덕이 부족할 때 기육종에 해당하는 직업을 가진 상대방을 택하게 되면 그 인연이 그나마 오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귀육종이라는 건 뭐냐면 사람이지만 귀신처럼 사는 사람이에요. 그게 이제 6가지 직업이 바로 귀육종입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종교인, 그리고 수도인, 이런 사람들요. 역학자도 마찬가지죠. 예, 1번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직업상 정신세계에서 노는 사람들요. 그러면 교육자 정도가 되겠네요. 그 다음 세 번째 공직자라면 어떤 고급 공무원이 아니라 발전도 없고 그 다음에 어떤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고 반복적인 일을 하는 그런 어떤 직군들. 그 다음 네 번째는 표류 직업. 표류 직업이 뭘까요? 예를 들면 바다에 나가는 선원 같은 거나 바다에서 생활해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있죠. 떠도는 사람들. 그런 직업들이 표류 직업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유흥. 유흥업에 종사하는 어떤 상대방을 만나거나, 그리고 유흥업도 되지만 이게 어둠 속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도둑놈도 해당이 돼요. 도둑놈도 되고요. 그리고 도인도 해당이 되는 겁니다. 어둠은 종교하고 상당히 연관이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직업이 뭐냐면 옥중에 있거나 아니면 병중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6가지가 바로 귀육종에 해당하고, 이러한 직업을 가진 상대방을 배우자로 맞아들인다면 그 어떤 인연이 어때요? 오래 가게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이게 좀 서글픈 얘기기도 해요. 내가 노력해서 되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근데 만약에 내가 욕심을 내서 내 분에 어긋나게 좋은 조건의 상대를 만난다면 그래서 잘 살게 되느냐? <laughs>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주에 질서가 있기 때문입니다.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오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오면 겨울이 오듯 이게 바로 운명의 우주의 질서거든요. 마찬가지로 사주팔자도 그 DNA가 확실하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사주에 배우자 덕이 없는데 욕심을 내서 무리하게 괜찮은 상대방을 상대방과 결혼을 한다면 그 상대방 역시 그 여자의, 그 내가 예를 들어서 여자가 배우자가 복이 없는데 잘 나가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한다면 그 여자 사주에 이미 배우자 복이 없기 때문에 그 잘 나가는 상대방도 어떻게 바뀌나요? 네, 사고가 나서 다쳐서 귀신처럼 산다든지 이런 식의 형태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네, 이 귀육종은요, 부산의 역술계의 전설이신 <laughs> 부산 박도사님께서 만드신 명리 이론 중에 하나고요. 반대로 제가 아까는 여자를 예를 들었지만 남자를 또 사주를 예를 가지고 설명을 한다면 남자의 사주에 재성이 묘지에 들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 남자는 이제 계속 부자가 되겠지만 이 남자랑 결혼한 여자들은 어때요? 재성이 묘지에 들었으니까 계속 어때요? 죽음에 가까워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남자랑 결혼한 여자들은 어때요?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남자든 여자든 자신의 사주를 정확하게 안다면 그 배우자에게 자신이 볼 때 굉장히 부족하고 시원치 않고 미워 죽겠는 그 배우자라고 할지라도 조금 어떤 이해를 하게 되고 극복을 할 수 있는 방안으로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